안녕하세요, 포인입니다. 이번에 할 덱은 바로 올빼미 드루이드입니다. 올빼미 드루이드는 지난번에 했던 우주선 드루이드랑 약간 결이 비슷한데요. 이 올빼미의 주문들의 공격력이 2배를 받습니다를 이용해서 마법 인형의 집과 함께 기본적으로 막 2배씩 받아서 보통 6이나 8 정도 받거든요. 그렇게 해서 약병, 휘둘 이 4개를 이용해서 본체에 30딜 넘게 한 방에 죽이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멀리건으로 추천드린 거는 이 아미드라실인데요. 이 아미드라실 하나로 8코스트에 올빼미를 내고 아미드라실 쓰면 바로 약병이 나가거든요. 그걸 통해 쉽고 빠르게 8턴 킬을 낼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되기에 무조건 아미드라실을 찾는 싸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어그로 상대로는 좀 약하기 때문에 성배랑 마법의 인형의 집을 찾아서 어그로 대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그로들은 대부분 4턴? 5턴 안에 대부분 피를 많이 깎기 때문에 4턴에 내고 하기에는 아미드라실이 상당히 느린 편이거든요. 네, 그렇게만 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덱 자체는 조금 처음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적응하면 쉽게 할 수 있으니 누구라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등 뒤에 조심해. 숲이 맞서 싸운다.
아, 이것까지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냥 다 찾고 성배 찾을게요. 아미드라실은 좋긴 한데 이걸로 주공 찾죠? 아, 하필 얘가 후공이라 빡세용. 아이씨, 이거 합시다. 그냥 소행성 던지고 엔드하면 안 되니? 어, 진짜로 해주네? 다음 턴에 그냥 신비신비 할게요. 달리면 신비신비, 안 하면 아미드라시로 갈게요. 어, 안 하네? 그럼 아미드라시로 할게요. 오호호호. 어그로 죽이는 그냥 생신비 할까? 그밥. 이러면 그냥 신비신비 할게요. 5체력인 소행성을 3번이나 맞아주죠. 또 그밥? 마음가짐? 거미줄? 임프 먹어라. 이러면 일단 소행성은 9발이 끝이에요. 아야, 제발 피닉스 아니어라. 아쉽고요. 이습 요다 쓰겠죠? 피닉스만 아니어라. 이습은 좋고요. 못 잡네? 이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다음 턴에 없으면 그냥 비스타 나가고 아미드라실 할게요. 임프 먹어라. 두 장, 한 장 탄다. 좋았어요. 소행생 지금 빠지는 게 좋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
좋았다. 장난감 거인? 어휴, 빡세다.
802번째 바위야? 수제품에 잘 왔어.
그봐.
802번째 바위야? 수제품에 잘 왔어. 바위야? 수제품에 잘 왔어.
마음가짐. 구매? 이야. 제발 3체력이나. 아야. 좋아요. 1체력. 조금 <laughs> 힘드네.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
아니, 너 말고. 아니, 이렇게 고루고루 때리면 어떡해. 잠시만요. 하수인이 위습 하나뿐인데. 해장? 지금 마에스트라도 탔나?
시간이 부족해.
아님 탔나? 이렇게 갑시다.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좋아요. 이러고 인신디우스 하죠. 기습. 뭐야? 광역 2딜 있어? 하수인 없네. 불사전 상관없고. 그리고 교환하고.
빨리 선택해야 해.
안 죽을 거 생각해. 안 죽겠죠? 그냥 도박합니다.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어.
칼로스가 있긴 한데 이러면 저는 달려야 돼요. 잠깐만, 이러면 1, 4, 1, 6딜이거든요? 장수 하나만 더 나오면 좋겠다. 일단 인형의 집 저도 달려야 돼요. 죽어서 무조건.
일각 좋습니다. 1, 2단. 이건 잡을게요.
자연을 위하여.
아미드라실로 갑시다. 1, 2다리 탐구
절 잡을 순 없을걸요.
전령 우주선까지. 이러면 주공의 성배까지 씁시다. 차원 추진기, 아비오스. 아마 아방수 가져오겠죠? 그럼 에테리얼 신탁으로 갑니다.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 불가사의하군요.
아미드라실로 들어볼게요. 이건 깡통이네. 휘둘 주는 건 괜찮긴 한데 어차피 약병으로 줄일 거라 의미는 크게 없죠. 잠입. 이러면 일단 삼나무 소환술에 음식까지 쓰고 보관함으로 올빼미 찾읍시다. 어허, 번개화살 좋아요. 일단 올빼미 하면 5마나 하고 일단 신탁을 쓸게요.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
이렇게 하고 약병에
불가사의하군.
이건 터져도 돼요. 얘 마나 3번 합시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
다시 약병에 번화 쓰면 끝. 됐습니다. 차근차근 올라가요. 지금 도적이 조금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난 얼음처럼 냉정하지.
숲이 맞서 싸운다.
네.
수평선을
공수가 이 모양이네. 아이고, 아이고, 뭐야. 3코 오면 첨탑. 주문 들어온 거 알면 달려요, 보통 사람들이.
정치는 건재하다.
오, 아미드라실 좋다. 어차피 딜카드는 의미 없어요. 그냥 서치하는데 초점을 좀 합시다. 인자 의미 좋다. 이러면 이 친구가 되죠. 소환술에. 일단 올빼미를 찾아서 좋긴 한데 밀고자 조심해야 되거든요.
정치는 건재하다.
야, 이거 다 잡으면 패는 안 터지네. 꿈나무 소환술 신비로 드로우 좀 합시다.
진정 이전 마법을 버려버리지.
네, 약병 좋고요. 잡네. 냉기 일격까지. 어? 부정까지, 아니, 냉기까지 있으면? 무지개 우주선이라고?
정치는 건재하다.
별의별 덱이 다 있네요. <laughs> 아미드라실 쓰고 해야죠. 이제 딜카드 좀 찾으면 돼요. 아이씨, 쉴드 전혀 못 줄였네. <laughs> 1짜리가 여기도 있는데 이거 맞춰줄 줄 알았거든요. 얘 돌아오는 턴에 죽입시다. 지금 딜 자체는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얘로 드로우를 하던가 할게요. 지금 흐름의 맡기기나 인형의 집을 찾아야 돼서 아쉽지만 정자는 하나 써야 될 것 같네요. 어우, 영원한 견우. 도대체 우주전 얼마 쓰고 싶어서 그러고 있는지.
이렇게 피 다 1이면 그냥 성배 잔뜩 쓸게요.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드리지.
네, 굳이 이렇게 얘 안 쓰고.
불가사의하군요.
이건 참 개꿀.
아, 이거 인형의 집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 친구 하나로는 좀 힘들어서 우주선까지 쓰고 무지개까지 갈 이유가 있나? 일단 다음 턴에 달릴게요. 일계산은 머리 아프니 어차피 뭐 30딜은 나오겠죠. 네. 뭐야, 주문도 없이 저걸 해? 있구나. 제발 얘 안 죽여라. 아, 나오네. 폭탄이 나오네. 씨. 꽁이 나오네. 어우, 이걸 얘로 잡아? 제발 인형의 집. 11장 중 2장이면 확률 좀 있거든요? 에이씨. 이렇게 합시다. 와, 안 나왔어. 잠시만, 그럼 게시 하나만 쓸게요. 주문을 뽑습니다가 아니라서. 이런 킬각이네. 혹시 모르니까.
시간이 부족해.
좋습니다. 8턴 킬. 8연승. 443등에서 와, 5등 올라. 맞죠? 이거 넣는 거 보니까. 얘 굳이 복사는 주문 공격 올려서 복사는 안 할게요. 인신디우스 해야겠다.
잠시 멈추고 꽃향기를 맡아봐.
못 잡게 그냥 정자 인신디우스 할게요. 스팀 로보를 넣었으려나? 얘 안 죽이는 게 중요해요.
죽일 생각 있는가? 동전까지 써서. 그래도 이러면 제 거 이 신비 못 죽이죠?
진정한 비전 마법의 포열 불가사의하군요.
패가 타는데 이래도 패가 타네.
이건 재밌겠.
이렇게 할게요. 그럼 이제 주문을 좀 찾아야 되거든요. 인형의 집을 찾읍시다. 이걸로. 이러고 햄 뭐 상관없어요. 오히려 대갑축 쓸모없는 거 하나 먹어줬죠. 일단 던지죠. 이거는 또 던지고 얘로 인형의 집을 찾읍시다. 아니다. 그냥 이거 낼게요. 그냥 치죠. 영치나 7겸.
이건 재밌겠.
당신들의 주문은 참담하군요.
이러면 일단 밀고자 안 쓰는 이상 이겼어요. 밀고자 쓰면 지고요. 이러면 고맙게 뭐 갈아치고 쳐. 좀 아프긴 한데 16딜. 네, 이럴 줄 알고 피를 좀 채우는 게 맞죠. 어허, 좀 아쉬운데? 잠시만요. 이거를 이제 딱, 딱, 딱 하고 이렇게 하고 아미드라실 하고 딜 끝. 분출 12딜. 좋습니다. 이거 진짜 무상성이네요. 도적 빼고. 그렇군요.
진정한 비전 마법의 포열이지.
자, 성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이러면 성배로 갑시다. 아, 이러면 죽네? 아니야, 나 욕심낼래. 이건 좀이지만 그치, 얼마나 많은 딜이 나올지 실험해보고 싶거든요? 복사 2번이요? 미쳤다. 뭐야? 우.
올빼미우스를 쓰기 위해서 제가 조금,
진정한 비전 마법을 보여주지.
아 제발 죽지마. 저 이거 발동하고 죽지? 아, 안 하네? 중매가 제일 느린 거 아니었어? 주문 폭주가 더 느리네요? 일단 어차피 천천히 가야 되니까 얘 하나 쓸게요. 쓰고 이거 정비하죠. 얘도 어차피 하는 것도 없는데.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어? 이거 서순 반대로 할걸. 이거 핸드 방해시키는데? 애초에 그냥 중매까지 다 발동하고 주문 폭주구나. 그러니까 얘는 왜 이거 쓰죠?
자연을 위해서.
일단 콤보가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뭐 정자를 쓰던가 할 텐데 약병 하나로는 안 돼요.
지치는구나.
친구 무섭게 석탄 쓰고 있어. 일단 그래도 정자는 하나 쓸게요. 이렇게 갑시다. 별하늘이 좀 트롤하더라도 드로우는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왠지 다이빙은 안 쓰니까 자비우스 쓰면 설마 너 우주선 악사라고 해라? 아방수 낸다 해라 여기서.
신비한 구슬
뭐야 이거 아무 상관없는데?
알려다오.
빙이건 포기건 쥐건 얼던만 아니면 돼요. 할인 매듭은 뭐
아, 그렇군.
님 패 터져요. 별걸 다 쓰네. 제발 만화수정 방어도. 아니 이러면 나 드로우가 없잖아. <laughs> 와 쥐덫 겁내 생각나지만 그냥 낼게요.
모든 것은
어? 쥐덫이 아니네? 감사합니다. 아 뭐야 맞잖아 씨.
할인매 되면 더 좋았을걸. 이거 할리오님이 하시는 거 봤어요. 아, 이거 그거네. 자살한 악사네. 자, 그러면 제가 죽여야 돼요. 근데 죽일 수가 없네. 네, 탈진 악사. 지 탈진해서 그래서 지금 죽여야 돼요.
그러면 어떨까?
됐다. 이러면 딜 나올 것 같은데?
훌륭하군.
나이스. 넌 탈진 딜로 죽었다.
카드가 없다. 카드가 너무 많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